본외편 2탄.
2탄.
아, 서대구역이 저희 서구 이현동 에멀드의 근처에 여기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혹시 대표님 알고 계신가 하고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어디까지 되셨죠? 아, 죄송합니다. 그 관계자도 아닌데 <laughs> 그렇게 물어보니까 좀 웃기다.
아, 서대구역이 지금 서대구 IC 쪽에서 이제 거의 보일 정도로 거의 공사를 다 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대한모터스도 운영하고 황여사 중고차도 운영하면서 이 자산관리 영역을 같이 한단 말이에요. 보험도 하지만 보험이라는 영역이 작게 보면은 자동차 보험, 뭐 운전자 보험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지만은 자산관리 영역은 고객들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회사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동차 고객들에게 우리가 이런 정보를 주기도 해요.
네.
근데 최근에 제가 찍은 영상 중에 서대구역에서 걸어서 에멀드 오는 도보 이런 제목이 있었는데 그게 조회수가 되게 좋았어요.
도보로 얼마 걸리지?
도보로 한 5분?
걸어보셨어요?
5분에서 10분?
걸어보셨어요?
네네네. 그 정도 걸리는데, 아무튼 지금 대구는 지금 여기가 지금 서구잖아요.
아, 잠깐만요.
서구 내당동, 두류동.
아니죠, 아니. 아, 서구예요? 아.
응, 서구로 들어가고 저쪽이 달서구거든요.
맞아, 저쪽이 달서구. 좀 있으면 남구.
근데 이 모노레일이라는 역에서 이렇게 순환하는 전철이 지금 생길 예정인데 지금 말이 많아요.
응.
처음에 달서구 쪽에 생긴다고 했다가 지금 또 서구에 생긴다는 말이 있었어요.
응. 네.
그러면 서구에서 이 모노레일이 들어온다고 하면 달서구 사람들이 반대하겠지.
네.
그럼 달서구에서 또 생긴다 하면 서구 사람 반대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시장님은 머리가 아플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용역하는 회사에다가 이 전체적으로 어디에다가 이 레일이 설치되는지 좋을지에 대한 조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기자는 그쪽이 유력하다, 어떤 기자는 여기가 유력하다 하는데 아직까지 정답을 몰라요.
음, 음, 그렇겠죠.
제가 처음에 이제 아침마다 또 신문 읽고 기사를,
음. 모노레일이면 혹시 수성구 있는 그, 아닌가요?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이제 지상철 같은 그런 거죠.
봉오동, 음, 음,
근데 이제 편안하게 이제 조금 가볍겠죠, 그것보다는. 그래서 지금 여기 서대구역이, 이 서대구역 전철이 지금 고령이랑 합천, 함양을 관통해서 전철로 다 연결되는 거 알고 있죠?
음, 잠깐만.
몰라요.
<laughs> 몰랐어요.
응, 나 지하철을 안 타니까.
그리고 또 이 서대구역이 또 이 근처 이 레일을 또 만들 예정인데 어쨌든 지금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서 이쪽에 두류네거리 쪽은 이쪽에 유치돼야 된다. 죽전네거리 쪽은 그쪽에 유치돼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상 애몰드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차이는 없죠. 응, 맞아요, 맞아.
왜냐면 거기가 출발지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방향으로 봤을 때는 저 죽전동 쪽으로 가는 게 좋고 이쪽으로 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네. 음,
이제 왜냐면 그쪽으로 지금 옆쪽으로 사람들이 도보 인원들이 몰리기 때문에 그 도보 인원들이 또 애몰드로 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음, 맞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아지기 때문에 뭐 앞으로 이 서대구역에 그리고 이제 서대구역으로부터 생기는 그 모노레일 이것 때문에 아마 이게 많을 거예요, 관심이.
음, 음,
저는 이 황여사중고차 유튜브에서 이제 자동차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자산관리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도 조금은 해야 여기 구독자님들도 정보를 좀 얻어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네.
특히나 제가 어제 채널 분석을 해보니까 구독자님 중에 90%가 남자분, 90%가 남자분이거든요.
음, 음, 네.
좋으시겠네요.
<laughs>
<laughs> 남자 팬 많으셔서 어쨌든 그런 분들에게도 조금 단순히 차만 팔았다.
네. 소스, 응, 응.
계속 지금 차만 팔았다만 <laughs> 1년째 하고 있는데 조금 정보를
아, 죄송합니다. 응, 응. 혹시 보이세요? 제 때문에 안 보이시죠? 운전할 때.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응.
드리려면 그런 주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컨텐츠를 계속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좋죠. 정보를 드리면 좋죠. 맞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확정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관심 많이 가지시고 더 발전할 수 있는 에몰드가 될 수 있는 또 기회가 되니까는 좋은 정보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 뭐 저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유치가 어떻게 될 건지 이런 얘기를 했는데, 황 여사님은 지금 애몰드에 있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애몰드가 지금 서대구역에 영향을 많이 받을 건데, 애몰드랑 저기 칠곡 모터월드랑 지금 두 군데 운영하면서 차이가 좀 어때요?
네. 네.
어떻게 느껴지세요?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아무래도 영남권에서는 에몰드가 제일 큰 게 사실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인지도를 무시를 못해요. 그래서 또 솔직히 말하면 차 관리도 잘 돼 있습니다. 바깥보다는 뭐 저도 바깥에 장사를 하고 있지만은 그만큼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찾아주시는 건 사실이고, 또 바깥 매장도 바깥 매장만큼 바쁘게 움직이셔 차 닦아놓고 뭐 시스템적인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가 더 괜찮고 어디가 괜찮다고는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고, 이제 더 많이 아시는 거는 아직까지는 에멀드를 더 많이 알고 계신다는 거죠. 응. 그래서 저는 또 70 모토월드를 또 더 활성화를 키우고 싶은 또 마음도 있습니다. 이 대답이 맞나요?
지금 네, 맞아요.
응.
예, 물어보는 의도는 에멀드는 서대구역, 물어보는 의도는 에멀드는 서대구역이 발전하면서 그쪽으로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될 거고 지금보다 더 바쁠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70 모토월드 같은 경우는 군위, 안동, 구미, 칠곡, 북구 쪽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제법 많이 오시거든요.
70. 경북이고.
그래서 아마 그거는 이제 저희 내부적인 내용이니까 둘째 치고, 서대구역의 앞으로의 에멀드의 영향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저는 부동산 관련된 공부도 지금 대구 쪽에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건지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좀 더 공부하고 연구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정보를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
한 말씀 하세요. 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약간 생뚱맞다라고 생각도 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또 차 쪽에만 그렇게 또 올리는 것보다 또 서대구에 이현동에 에멀드가 있으니까 또 어떤 그런 이제 있는지 그런 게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그런 이제 정보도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제가 잘 말을 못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응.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에멀드에 또 오려고 하는 딜러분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필요 없는 정보는 없거든요.
그렇죠. 응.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에멀드와 서대구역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께 정보를 드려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칠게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꽃이 덜 피었는데 꽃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이 아직 덜 피었어요. 그래도 잠깐이라도 보시라고.
저 위엔 다 폈던데.
이상. 밥 맛있게 드세요.